장민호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대표적인 아티스트로 특유의 깊고 진지한 목소리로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부산에서 태어난 그는 어릴 적부터 음악과 예술에 큰 관심을 보였고 그의 인생과 경력은 그 관심을 바탕으로 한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그가 걸어온 길은 순탄하지 않았지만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과 학창 시절. 장민호는 천구백칠십칠 년 구월 십일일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예술과 음악에 대한 깊은 관심을 보였던 그는 학창 시절을 보내며 다양한 음악적 활동을 했습니다. 특히 그는 중학교와 고등학교 시절의 음악을 통해 자신만의 개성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대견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그는 중앙대학교에 진학하여 영어영화학을 전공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예술적 기량을 쌓는 동시에 학문적인 지식도 넓혔습니다. 이는 후에 그가 음악을 접근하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되었고 트로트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가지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대학원에서의 연구와 음악적 열정. 대학에서 학문적 성취를 쌓은 장민호는 이후 단국대학교에서 공연예술과 대중문화를 연구하며 석사학위를 취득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대중문화와 음악에 대한 심도 있는 연구를 진행하며 음악적 기술과 이론을 깊이 있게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때의 배움을 토대로 더욱 진지하고 깊이 있는 음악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학문적인 배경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으며 그의 음악은 늘 진정성과 깊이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군 복무와 음악을 향한 열정. 장민호의 음악 여정은 군 복무 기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육군사관학교에서 군복무를 마쳤고 군대에서의 생활 중에도 예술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았습니다. 군 복무 중에도 그는 음악에 대한 꿈을 품고 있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군 생활을 마친 후 장민호는 본격적으로 자신의 음악적 길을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자 했습니다. 첫 데뷔와 어려운 시작. 천구백구십칠 년 장민호는 그룹 뮤비에스의 멤버로 데뷔하며 음악계에 발을 들였습니다. 그러나 당시 그가 속한 그룹은 큰 인기를 얻지 못했으며 장민호 역시 대중의 큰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데뷔 초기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도전이 처음부터 쉽지 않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실적인 벽은 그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이후 그는 더욱 철저하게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찾고자 했습니다. 두 번째 도전과 또 다른 실패.
장민호는 첫 번째 도전에 실패한 후에도 음악에 대한 열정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이천사 년 그는 발라드 그룹 윈드의 멤버로 다시 한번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 그룹은 발라드 음악을 기반으로 하여 장민호가 보다 감성적인 곡을 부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지만 이 또한 예상만큼 대중에게 큰 인기를 끌지 못했습니다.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윈드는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으며 장민호는 또다시 좌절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이 두 번째 실패 역시 그의 음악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장민호는 그 실패에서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과거의 좌절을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모았습니다. 그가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음악에 대한 열정이었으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기 위해 다시 한번 도전할 준비를 했습니다. 두 번째 실패는 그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되었고 그는 이를 통해 자신을 더욱 단련시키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대중의 반응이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와 감정을 담은 음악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트로트로의 전환과 첫 번째 히트곡. 그의 진정한 전환점은 이천십일 년에 시작되었습니다. 장민호는 그동안의 실패와 좌절을 거쳐 이제는 트로트 음악에 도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트로트는 당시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던 장르였지만 젊은 세대에게는 다소 낡은 음악 장르로 인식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민호는 자신만의 색깔을 담아내고자 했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와 자신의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새로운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그의 첫 번째 트로트 곡인 사랑의 누나는 대중들에게 큰 반응을 얻지는 못했지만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상징하는 곡이었습니다. 이 곡을 통해 장민호는 자신이 어떤 음악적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확실히 정립하게 되었고, 이후 더욱 진지하고 깊이 있는 트로트 음악을 만들어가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곡이 성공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자신의 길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남자는 말합니다와 대중의 큰 사랑. 이천십삼 년 장민호는 또 다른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발표한 곡 남자는 말합니다는 그에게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곡은 장민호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져주었으며 대중들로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트로트 음악의 대중적 인기를 다시 일으키며 그는 트로트 음악 팬들 사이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남자는 말합니다는 그가 음악적 열정을 담아낸 작품으로 장민호의 감성적이고 진지한 목소리가 돋보이는 곡이었습니다. 그가 트로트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확립하게 되었고, 이는 그가 대중에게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장민호의 노래는 그가 걸어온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아낸 결과물이었으며 팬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출연과 새로운 전성기. 이천이십 년 장민호는 티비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 출연하면서 또 다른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미스터트롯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알린 프로그램이었으며 장민호는 그곳에서 그간 숨겨왔던 매력과 실력을 대중에게 널리 알리게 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장민호는 뛰어난 가창력과 감동적인 무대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의 삶과 감정을 담아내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무대였습니다. 프로그램 내에서 그는 단순히 실력 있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솔직하고 따뜻한 성격의 사람으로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로써 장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에서의 출연을 통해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예능적인 재능도 함께 부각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진지한 모습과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유머러스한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갔고 장민호는 한층 더 많은 팬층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팬들과의 교감과 감사의 마음. 장민호는 언제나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단순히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과 진정으로 소통하고 감동을 나누는 수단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그 자체로 팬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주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팬들의 사랑과 응원을 항상 감사히 여기며 그들이 자신에게 주는 에너지가 자신을 계속해서 움직이게 만드는 원동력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바로 팬들의 사랑임을 항상 강조했습니다. 그 사랑 덕분에 그는 어려운 시기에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꿈을 쫓을 수 있었으며 결국 그가 지금의 위치에 이를 수 있었던 이유는 팬들이 그의 음악을 믿고 지지해 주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장민호는 늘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악에 대한 열정과 도전 정신.
장민호의 삶에서 가장 큰 특징은 그의 음악에 대한 끝없는 열정과 도전 정신입니다. 그는 수많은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음악을 시작할 때의 꿈은 단순히 인기를 얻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진심을 담은 음악을 전하고 그들을 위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성실한 자세로 무대에 서며 그가 그토록 사랑하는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장민호의 음악은 그 자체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으며 그가 걸어온 길은 많은 이들에게 도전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위로를 선사하는 것을 자신의 가장 큰 사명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음악적 여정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의 이름을 더욱 널리 알릴 것입니다. 그의 노력과 열정은 그를 더 큰 성공으로 이끌고 있으며 그는 계속해서 많은 팬들과 함께 그 여정을 이어갈 것입니다. 장민호의 이야기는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가 어떻게 성취로 이어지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 장르의 트로트를 넘어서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을 통해 장민호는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가 걸어갈 음악적 여정에 많은 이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열정과 도전 정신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